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방화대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수막을 보면은 방화터널 공사로 양방향 전면 폐쇄. 지금 한번 지금 현재 공사하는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지금 광명 서울 간 고속도로 지하화하는 그 공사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화터널 공사로 인해 양방향 전면 폐쇄와 더불어 2025년 9월 13일 토요일부터 6개월간 방화터널이 전면 폐쇄가 된다고 합니다. 폐쇄가 되는 건 좋은데 일방적으로 폐쇄만 하지 그 사후 조치를 하지 않고 폐쇄만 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가득 있어서 나왔습니다. 왜 불만인가 그 내용을 잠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지역은 공항대로 15 가길 일대인데 이번 호우로 인해 가지고 이쪽 지역 지하수가 전체적으로 침수되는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이 사고가 발생한 이유는 전반적으로 집중호우로 인해서 발생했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 공사 구간에서 지금 현재 이 도로가 높습니다. 이로 인해서 물이 빠져나가지를 못해 가지고 이쪽 일대에 침수가 졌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대의 보상 문제가 먼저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방화터널 통제가 먼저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먼저 보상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코오롱 글로벌 관계자들은 먼저 보상부터 먼저 하십시오. 자, 왜 침수가 일어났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공항대로 15길 가 일대 이 부분은 지대가 지금 현재 낮습니다. 그러나 현재 침수 지역보다 도로가 원래 도로보다 한 2m 정도 높은 상태로 인해 가지고 물이 빠져나가지를 못해 가지고 지대로 물이 흘러 넘쳐서 지대가 지하수가 침수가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교통 통제라든가 도로 방화터널 통제 이전에 보상부터 먼저 해주고 통제를 하는 것이 맞다. 부득이 통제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보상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꼭 코오롱 글로벌 관계자들은 철저하게 보상부터 성보장부터 먼저 해 주십시오.